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대전경찰이 대전소방과 합동으로 화재 재현 실험을 통해 치킨집 화재가 튀김 찌꺼기에서 자연 발화에 의해 발생하는 것으로 확인하고 업주들에게 찌꺼기가 나올 때마다 모아두지 말고 바로 폐기할 것을 당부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전경찰청 형사과 과학수사계 화재감식팀은 피해 당시 상황과 유사한 환경을 만든 후 대전소방 화재조사팀과 함께 2회에 걸친 재현 실험에서 조리 후 모아놓은 튀김 찌꺼기에서 자연 발화가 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튀김 찌꺼기에 있는 기름 성분과 산소가 만나 열기가 축적되고 온도가 상승하면서 불꽃 없이 연기가 발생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 튀김 찌꺼기를 담은 플라스틱 용기가 열에 의해 변형되면서 불이 붙게 된다는 겁니다. 이번 실험의 배경은 최근 3년간 대전 지역 치킨집 등 튀김요리 업소에서 발생했던 총 13건의 화재 대부분이 튀김 찌꺼기 주변의 소해 정도가 커 찌꺼기에 의한 자연 발화로 의심은 되지만 정확한 원인이 규명되지 않아 이를 밝히고자 한 겁니다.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대전경찰과 대전소방은 대전시 요식업협회에 위 내용을 보내 튀김 요리 업주들에게 화재 원인에 대한 신속한 홍보를 통해 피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조치해달라고 협조를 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